이 소스가 너무 맛있습니다. 이 천연 소스.
인위적인 단맛보다는 좀 깔끔하고 세련된 그런 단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좀 물리지 않고 먹을 수 있는 맛이에요.
맛있어요. 고기가 부드러워요.
연매출 18억 소갈비찜 비법이 지금 공개됩니다.
6시간 이상 핏물을 뺀 등갈비이고요.
네네.
2.5kg 정도.
아, 등갈비를 하는구나.
등갈비구나.
그런데 특별히 저렇게 등갈비를 준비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등갈비는 살이 적당히 두툼하게 붙어 있고 뜯는 맛도 좋을 뿐만 아니라 훨씬 부드러워요.
네. 네. 아.
먹어봐서 알죠. 등갈비 뜯을 때 딱 뜯는 맛도 있고 살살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딱 분리가 되잖아요.
그렇지. 맞아, 맞아.
그러면은 뭐 이 갈비 핏물 다 뺐고 갈비 손질은 이제 다 끝난 건가요?
아닙니다. 갈비 손질은 지금부터가 시작인데요.
네.
이제 여기서 맛있는 소갈비찜을 만드는 첫 번째 비법을 공개할게요.
네. 첫 번째.
비법.
첫 번째 비법.
바로 기름과 피막을 제거하는 겁니다.
오.
아, 잠시만요. 이게 기름 제거, 피막 제거는 이제 저도 많이 들어봐서
많이 해봤다는 건 줄 알았네.
아니, <laughs> 많이 알토란에서 많이 다뤘거든요. 그래서 많이 들어봐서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갖고 기름 제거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요거를 첫 번째 비법이라고 하기에는 좀 흔하지 않나요? <laughs>
저는 소갈비를 데쳐서 기름을 빼지 않고 칼로 기름과 피막을 제거할 겁니다.
아, 아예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요?
예, 삶지 않고요.
오.
어머, 칼로 그게 가능해요?
아니 그런데 기름과 피막을 이렇게 또 일일이 제거하려면 너무 귀찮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왜냐면 살짝 데치면 오히려 이렇게 기름 빼고 이렇게 제거하는 데는 쉽거든요.
네.
그렇죠. 불순물 이렇게 걷어내고 기름 딱 제거하면 될
네, 네.
네.
것 같은데.
보통 그렇게들 하시는데 예, 기름과 피막이 완벽하게 제거되진 않아요.
네. 아.
느끼한 맛이 남을 수가 있으니까 칼로 잘라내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오.
또 데치는 과정을 생략하기 때문에 좋은 맛과 향을 그대로 가지고 갈 수 있어요.
네. 아, 그러네. 이게 한번 또 데치면은 이제 또 1차적으로 빠지니까 그거를 그대로.
느끼함은 줄이고 풍미는 올리고.
네.
그죠.
자, 이제 소갈비를 손질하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네.
칼이요, 근데요.
네.
대가님 좀 작거든요. 약간 과도로 지금.
이제 큰 칼로 하시면은 힘이 덜 들어서 편하긴 하신데 다치실 수가 있어요.
네. 아, 오히려.
그리고 정교하지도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죠?
네.
자, 이제 기름은 전부 제거를 했고요.
네. 근데 이 기름진 부위를 사실 우리 주부의 마음으로서는 좀 아깝거든요. 이거 그냥 버립니까?
왜냐면 많이 뜯었거든.
맞아요.
아까우신 분들은 찌개에 넣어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그냥 버리는 날 저 좀 불러주시면 안 될까요?
맞아요.
<laughs> 제가 수거해 가겠습니다.
네.
통 좀 들고 갈게요.
다음은 피막을 제거해 줄 겁니다.
아, 피막.
네.
피막 하면 어느 부위가 피막이에요?
뼈와 뼈를 이어주는 이제 근막이 있고요.
네.
그 바깥으로 이제 두껍게 지방층과 함께 같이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피가 껍질 피인가 보다.
네, 맞습니다.
그죠?
근막 바로 위에 있는 게 피막이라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여기 지방층이 이렇게 껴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네.
이 부분으로 칼을 살짝 집어넣고 들어 올리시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네. 와.
네, 이거를 잡고 당겨주시면
와.
살짝 집어넣고 들어 올리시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네.
당겨주시면
와.
근데 요거 제거하지 않으면은 질겼던 것 같아요. 집에서는 막 피막 제거까지 해서 먹진 않잖아요. 그래서 그거 뜯느라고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저 잘못 뜯으면 양념 얼굴에 팍 튀잖아.
우리 집에서 먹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이걸 제거해야 질기지 않고 야들야들한 소갈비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맞아, 맞아.
이번 설에는 말이죠. 소갈비를 구워 드시지 마시고요. 쪄 먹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요?
소는 말이죠. 구워 먹으면 입에 달고요. 쪄 먹으면 몸에 달다는 말이 있습니다.
쪄 먹어야겠다.
예, 소고기가 워낙 따뜻한 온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 상당히 제격인 그런 음식인데요. 이게 소화 흡수도 잘 되고 다 좋아요. 근데 이게 구워 먹으면 단백질과 철분이나 여러 가지 영양분들이 좀 이렇게 손실을 입을 수 있는데 쪄 먹으면은요, 그 영양분을 그대로 쇽 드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쪄 드시는 과정에서 뼈에 있는 무기질 있죠.
네.
엄청 많이 흘러나와요. 그걸 같이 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무기질 수액을 맞는 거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요?
예, 그래서 뭐 설 이렇게 많이 힘드시고 피곤하시니까는요, 요때 수액 맞는다고 생각하시고 예, 소갈비 찜으로 드시면 좋겠습니다.
와.
자, 이렇게 해서 갈비 손질이 끝났습니다.
아, 근데 사실 저희가요, 소갈비 손질하면은 어렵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칼로 그냥 쑥, 네, 기름 잘라내고 거기에다 피막 쭉 벗겨내면은 아니 왜 제가 이게 쾌감이 느껴지면서 아, 소갈비 손질도 쉽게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저희 집 그 소갈비찜은 그날 어머니의 기분 상태에 따라서 맛이 상당히 달라지거든요.
그럴 수 있어요.
기분이 좋으시면 달달하게 만들어주시고 기분이 안 좋으시면 간이 좀 짜요.
아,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대가님이 만들어주신 소갈비찜, 간이 딱 맞는 소갈비찜을 정말 먹어보고 싶습니다.
네, 여기서 맛있는 소갈비찜을 만드는 두 번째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네.
두 번째 비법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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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장 육수를 만드는 겁니다.
오, 간장 육수요?
간장 육수? 아니 소갈비찜 할 때는 육수를 따로 만들지 않잖아요.
네.
간장 양념을 잘못 얘기하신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에? 육수를?
네, 저희는 간장 육수를 만들어서 소갈비를 삶을 거예요.
야, 이거 진짜 처음 들어보는 비법이에요.
네, 그러니까 오늘 조금 달라요.
진짜 비법이다.
왜냐면 보통 주부들은 소갈비찜을 만들 때 고기를 데친 후에 그냥 간장 양념에 재워서 조리거든요.
네.
이런 방법은 저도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러게요.
아니 근데 간장 육수에다 갈비를 삶고 거기 위에다가 또 소갈비찜 양념을 하면은 너무 과하게 짜지지 않을까요?
이게 바로 저희 집만의 특별한 비법인데요.
진짜 특별하다.
간장 육수로 고기를 삶고 이제 그 남은 간장 육수까지 양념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네. 야.
저희가 알토란을 하면서 특히 임장한테 배운 지식에 따르면
네.
네.
염분이 있는데 고기를 넣고 미리 삶아버리면 좀 고기가 질겨진다. 그래서 항상 그 소금기는 좀 뒤에 간을 하는 걸로 늘 그렇게 배웠거든요.
네.
근데 처음부터 이제 간장 속에 갈비 넣고 삶게 되면 좀 질겨지지 않을까 뭐 이런 걱정도 되네요.
네.
자세한 건 만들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일단 직접 보겠습니다.
눈으로 보라는 거죠. 예.
백날 설명이 뭐하냐. 한번 보여주겠다 이거죠.
깊은 맛을 내면서 잡내를 싹 잡아줄 재료를 육수팩에 넣어 볼게요.
네.
대파 한 대,
네, 대파 한 대.
네.
통마늘 5알,
통마늘. 네.
통마늘 5알.
생강 한 알,
생강 한 알.
네.
사과 반 개 넣어볼게요.
사과 또 들어가면 또 달달하죠. 네.
달달하죠. 네.
향도 좋고.
사과 향도 좋고요.
네.
그럼요. 그리고 배 반 개 넣어볼게요.
네.
배 빠지면 안 되죠.
배 반 개.
키위 한 개, 파인애플 4분의 1개를 넣을게요.
과일이 상당히 여러 가지가 들어갔어요.
네.
여러 가지 들어갈 때는 이유가 있겠죠.
천연의 단맛을 낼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과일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고기도 훨씬 더 부드러워질 수도 있고요.
네.
연육작용 같은 걸 해주고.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리고 너무 좋은 게 설날에는요.
네.
항상 과일이 남아서 물러 터져서 막 버리는 경우도 있고 많거든요.
있죠.
근데 거기 설날에 필요한 과일들이 다 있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맞아요.
네. 남은 과일도 넣어갖고 육수팩 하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 방법은 과거 할머니 대부터 그대로 쭉 이어져 왔습니까? 아니면 대를 이으면서 약간씩 변화돼 왔습니까?
할머니 대부터 쭉 이어져 왔습니다.
그대로.
네.
할머니가 넣으셨으니까 그대로 넣는 거예요.
그러네, 그러네.
그래서 대가님이 넣으셨으니까 우린 그대로 넣으면 됩니다.
그렇지.
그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할머니 손맛이 되는 거야. 와.
본격적으로 비법의 간장 육수를 끓여볼게요.
네.
자, 이제 만든 육수팩을 넣고요.
네.
소갈비찜에 먹음직스러운 색깔을 입히고 짭짤한 맛을 내줄 간장 한 컵을 넣을게요.
네.
근데 지금 간장 육수를 양념까지 활용한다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지금 물 3리터에 간장 한 컵? 그렇다면 좀 싱겁지 않을까요?
간장 육수는 싱겁게 만드는 게 포인트예요.
아, 그래요?
간을 딱 맞게 육수를 만들면
네.
네.
소갈비를 넣고 삶을 때 너무 짜고 알가족들이 걱정하던 대로
맞아요.
네.
식감이 좀 질겨져요.
아.
이 과정은 색을 입히고 최소한의 간만 맞추는 거예요.
네. 아, 그럼 그 간장 육수는 서서히 고기에 간을 쫙 입혀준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지. 그러면서 점점점 깊어지는 거죠.
은은하게.
저 처음에 간 다 맞춰서 시작했다가 짜져가지고 물 또 붓고 네.
색깔 진해지고 짜지고.
아.
그런데 대가님, 사실 그 소갈비찜은 이 단짠 맛이 잘 살아있어야 하거든요. 짠맛을 내는 간장을 넣었으니까 단맛을 내는 재료도 당연히 넣으시겠죠?
그럼요.
네.
단맛을 낼 황설탕 80g을 넣어줍니다.
네.
그리고 잡내를 없애줄 후춧가루 한 큰술도 넣을게요.
후추.
후추.
자, 이제 주인공 승현 씨 옆에 있는 소갈비가 등장할 차례인가요?
입수.
아직은 때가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저 같이 끓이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이제 지금은 채소와 과일의 맛과 향이 제대로 배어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요?
그래서 지금 소갈비를 넣으면 제대로 맛이 배어들지 않기 때문에
겉돌 수가 있군요. 네.
그래서 육수를 우려낸 후에 사용하는 겁니다.
오.
얼마나 끓이면 될까요?
이게 센 불에 끓어오르고 나면 중불로 줄여서 약 30분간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거의 다 우러나왔을 때.
네.
자, 30분간 끓인 간장 육수인데요. 향이 더 깊어졌죠?
네.
네.
고소하고 은은하게.
이야, 확실히 과일이 달달한 은은한 향이 있잖아요.
네, 풍미가 딱 느껴져요.
저희는 지금 너무 행복해요.
향이.
달달하면서 그죠?
지금 오는 향이 어향이에요.
네.
맞아요.
자, 이 그 좋은 향이 날아가기 전에 얼른 이제 갈비를 넣고 삶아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승현 씨가 질긴 소갈비를 드셨던 거예요.
네.
아하.
뜨거운 육수에 그대로 갈비를 넣고 삶으면 순식간에 겉면이 익어버려서 양념이 안으로 잘 배지 못하고 식감이 질겨질 수 있어요.
네. 그렇죠.
아하.
육수팩을 건지고
충분히 우러나왔다는 거죠, 이제.
네, 맞습니다.
저거 짜먹고 싶다.
저 안에 진짜 온갖 과일 다 들어있네.
네, 그러니까요.
건져내고
네.
완전히 식힐게요.
네.
식히고 넣어야지만 고기 안에까지 간이 쫙 배는구나.
부드럽게 들어가니까.
어우, 향 좋다 진짜. 어우.
부드러운 소갈비찜을 맛보고 싶다면 간장 육수는 반드시 식혀서 사용하세요.
간장 육수를 충분히 식혔는데요. 이제 냄비에 갈비를 넣겠습니다.
드디어.
아니 소갈비랑 그 간장 육수가 만나면 감칠맛 끝판왕일 것 같아요.
그러게요. 진짜 기대돼요.
간장 육수를 부을게요.
네.
아.
식혀서 붓고 저게 보통 정성이 아닌데.
저는 저렇게 하는 조리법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예.
센 불로 켜고 끓이겠습니다.
네.
갈비를 삶을 때는 간장 육수에 푹 잠겨서 끓여야 해요. 그래야 간이 골고루 배거든요.
네.
푹 잠기시지 않으면 그때는 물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싱거워지지 않아요? 괜찮아요?
그러게요. 네.
왜냐하면 간장 육수를 끓이면서 물이 증발해서 싱거웠던 맛이 점점 진해져요.
그쵸.
갈비에 간이 세게 벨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물로 희석해 주는 겁니다.
아니 그럼 간장 육수가 좀 줄어드는 걸 대비해서 처음부터 좀 양을 좀 많이 해서 <laughs> 끓이면 안 되나요?
처음부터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이제 맞춰놨던 간장 육수의 그 간이 이제 싱거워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갈비에 간이 제대로 안 벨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중간에 물을 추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대가님의 맛을 내려면은 우리 요령 부리지 맙시다.
그게 정성이에요. 예.
네, 지금 물이 끓어오르고 있는데요.
네.
네.
물이 끓으면 거품이나 기름 그리고 불순물이 같이 떠올라요.
네.
이거를 같이 제거해 주시고요. 불은 약불로 줄여주시면 됩니다.
오, 센 불에서 바로 약불이구나.
이제 간을 좀 맞춰줘야 되지 않을까요?
예, 이제 간을 맞춰줄 겁니다.
네.
먼저 황물엿 반 컵을 넣어줄게요.
오, 황물엿이요? 아까 그 간장 육수를 끓일 때 황물엿을 같이 넣으시지. 아니 근데 지금 황물엿을 넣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간장 육수를 만들 때부터 이 황물엿을 같이 넣게 되면 점도가 생겨서 고기에 간이 잘 안 배요.
네.
아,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아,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갈비를 삶을 때 같이 넣어주는 겁니다.
네.
방해를 하는구나.
그리고 여기에 감칠맛과 깊은 풍미를 더해주는 재료를 하나 넣을 건데요.
네.
뭐지?
이제 바로 참기름입니다.
네.
참기름은 갈비 양념에 활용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고기를 삶을 때 넣는 건 저도 처음 봤어요.
네.
그렇다면 지금 삶을 때 이 참기름을 넣는 이유가 있어요?
네, 참기름의 그 고소한 맛과 그리고 향이 은은하게 고기 안으로 쏙쏙 배어들도록 고기를 삶을 때 넣어주는 겁니다.
네. 새롭다.
네.
참기름은 2큰술 넣어줄게요.
네, 2큰술.
마지막에 넣어서 좀 고소함을 가미시켜주는 용도일 줄 알았는데 아예 고기 자체를 고소하게 만들어주시는구나.
그렇죠.
여기에서 정말 궁금한 거. 어떻게 보면 이게 제일 저는 중요해요. 얼마나 삶아야 되는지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왜냐면 이게 이 정도면 먹어도 되나 찔러보면은 어느 건 너무 안 익었고 또 가만히 마냥 놔두다 보면은 너무 막 다 부서지듯이
네.
맞아요.
막 흐물흐물해져가지고 지금부터 이제 또 얼마나 삶는지 좀 알려주세요.
흐물흐물해져.
그거 제가 감히 답을 드릴게요.
아, 그래요?
네. 저 많은 국물이 없어질 때까지.
안 된다니까, 안 돼.
갈비찜인데.
아닙니다.
오죽했으면 대가님이 처음으로 아닙니다.
그래서 나 못 봤어.
너무 단호하게 아닙니다.
미안합니다.
네. 불이 끓어오른 후에 약불로 이렇게 줄였잖아요.
네. 네.
이 상태로 60분에서 70분간 푹 삶아주시면 돼요.
약불로.
1시간에서 1시간 10분.
네.
근데 보통 고기는 3, 40분이면은 안에까지 그 소고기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더 잘 익거든요. 빨리 익거든요. 근데 6, 70분 정도로 끓이면은 조금 질겨지지 않을까요?
네.
이제 그 정도만 삶아도 대략 고기가 다 익기는 하지만
네.
네.
식감이 좀 질길 수가 있고 갈비를 뜯을 때 잘 안 뜯어져요.
아, 오히려? 네.
아.
그래서 60분에서 70분 정도 삶으면 살이 부드러워지고 뼈와 분리가 잘 됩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원래 센 불로 한 3, 40분이면은 더 이제 바싹 익기도 하고 부드러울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질겨지고 6, 70분 정도 약불로 하면 서서히 익으니까 더 부드럽게 뜯기는구나.
네.
뼈에서 쏙 빠지는 야들야들한 소갈비를 위해 6, 70분간 푹 삶아주세요.
자, 약 70분간 삶은 갈비인데요.
네.
얼마나 잘 삶아졌는지 한번 보시죠.
네.
육안으로도 보여요.
봅니다.
이제 맞아요, 맞아.
대박이다.
얼마나 잘 삶아졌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바로 뜯고 싶다.
야.
아, 올 설은 굉장히 행복해질 것 같아요.
살이 탱글탱글 부들부들.
오, 쟤 떨어지는 거 봐, 떨어지는 거 봐봐.
그렇지.
와, 이렇게 분리가 돼야
바로 저거야, 바로 저거야.
저러면 국물 안 튀고 먹을 수 있어요.
그러면 저걸 내 이로 뜯는 거죠.
네.
와, 뜯는 느낌보다는 거의 한 입 베어 무는 느낌.
네.
근데 아직 갈비찜이라고 하기에는 좀 뭔가 좀 부족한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거든요, 아직.
그렇죠.
네.
제가 간장 육수로 이제 고기를 삶고 양념으로 활용까지 한다고 했잖아요.
네.
네.
아직 양념으로 활용하기 전 단계예요.
아. 그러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간장 육수가 지금부터 양념이 될 차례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대로.
자, 이제 냄비에 삶은 갈비를 넣고 간장 육수를 자작하게 부어주세요.
네.
소갈비찜을 맛있게 조리는 비법. 소갈비를 냄비에 담고 간장 육수를 자작하게 부어주세요.
깔끔한 국물 맛을 유지할 부재료를 넣을 겁니다.
네.
대추 5개를 넣어볼게요.
네.
밤 5개를 넣어볼게요.
밤 씹어줘야죠, 밤.
아.
잣 15g을 넣을게요.
잣.
오.
야, 네.
잣도 들어가.
고급져진다.
건강한 향이 나겠다.
은행 10개 넣을게요.
아, 좋아요.
아, 은행 좋다.
와, 저렇게 보면 그냥 끝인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쫄깃한 식감을 주는 재료 2가지를 넣어볼게요.
네.
뭔데요?
잠시 후 소갈비찜 맛을 2배로 올릴 특급 부재료가 공개됩니다.
마지막으로 쫄깃한 식감을 주는 재료 2가지를 넣어볼게요.
네.
뭔데요?
표고버섯 3개를 넣을게요.
저게 표고
맛있다.
네, 들어가야죠.
여기에 쫀득쫀득한 식감을 더해주는 떡 7개를 넣습니다.
아, 떡이 들어간다.
아니 근데 지금 부재료가 들어간 것만 봐도 왜 엄마가 이런 거 있잖아.
네.
얘들아 니들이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넣었다. 뭐 이런 느낌이에요. 아, 골라 먹거라.
아니면 그런 거 있잖아요. 아유, 우리 어르신은 대추 좋아하고, 아, 우리 큰아들은 뭐 밤 좋아하고 이렇게 약간 가족의 그런 취향을 정성스럽게 넣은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네. 다 골라서. 네.
그래서 설밥상에 무조건 삥 둘러앉아서 같이 다 먹어야 돼요.
맞아, 맞아.
네. 세대별로.
야, 설날에는 설빔 말고 설찜 합시다. <laughs> 설찜.
설찜. 아, 좋네요.
이대로 이제 약불로 줄여주시고 10분에서 15분 정도 떡이 익을 정도로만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10분에서 15분.
아하.